우주야, 조금 많다. 그렇지. 어, 그렇지. 싹둑 해, 숟가락으로. 싹둑, 그렇지. 그리고 푸고.
우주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그렇지. 괜찮을 것 같아, 그 정도는.
아,
우와.
그 다음 엄마.
아, 아빠도?
음.
음, 알았어. 음. 음. 어, 우주가 그렇게 떴어?
우주도 먹어봐. 응, 앙 먹어봐.
조금 많을 것 같은데 꼭꼭 잘 먹어야 돼. 좀 많을 것 같지, 우주야? 응, 짝둑 하자. 그렇지.
냠냠. 싹둑.
네, 짝둑 하자, 그렇게.
아, 너무 잘 꺼냈다. 진짜 좋다.
어, 그 정도 요 앞에 요 부분만 좀 날아가면 괜찮을 것 같아.
냠냠.
좋아.
안녕하세요.
응, 먹어. 응?
아, 이렇게 보이는구나. 엄마도 먹을까? 엄마도 먹는다.
엄미?
엄미? 할미?
오, 오, 우주야.
으, 우주야, 물들어.
우주 그렇게 하면 여기가 다 묻어. 봐봐, 여기 봐봐. 지지지.
안녕하세요.
여기 봐봐, 우주. 요렇게 해서 여기 지지가 됐지. 지지 아빠가 닦아줄게.
네, 우주 이발했어요.
응.
엄마 먹을게. 할미.
물? 아, 물.
근데 엄미 엄미야?
아, 물 아니야? 아, 물 아니야?
<laughs> 이제 이제 잘못 알아들으면.
엠미가 뭘까?
엄마 이름?
아니고?
뭐 해줄까? 먹여줄까?
엠미가 뭐지?
뭐지? 아, 우주가 말한대. 어, 치즈 줄게.
응, 치즈 먹어. 치즈 먹자.
우주 숟가락 떠봐. 숟가락 뜨면 엄마가 올려줄게. 거기다 놓으라고? 여기다가? 엄마도 먹는다 이제. 엄마도 배고프니까.
응.
우주가 뜯어서 먹어. 스스로. 스스로. 뭐 해줄까? 뭐 해줄까? 엄마 뭐 해줄까? 이것만? 이거는 버리고? 됐어?
엠미가 뭐지?
우주가 뜯어 먹어. 안녕하세요. 아, 힘들다.
우주야, 봐봐. 오른손에 숟가락을 놔. 놓으면 오른손을 쓸 수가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응. 숟가락을 놓으면 두 손을 쓸 수 있어. 아, 그렇지? 됐지? 응, 그렇게 하는 거야.
오늘 유튜브 구독자 수 만 명 돼서 기념으로 라방을 켜봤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로. 우주야.
엄마, 엄마.
엄마, 엄마 밥 먹고 있잖아. 엄마 먹는다.
엄마, 엄마.
엄마 거 여긴데?
엄마, 엄마.
우주는 카레 안 먹어?
엄마.
엄마 먹는다.
음, 음,
아, 엄마가 이렇게 이렇게 해줘 치즈로? 아니야? 우주야, 아빠 카레 먹는데 우주 안 먹어? 우주 먹는 거 보자. 어디 보자.
우주가 요청사항이 많은데 지금 잘 못 알아듣고 있어요.
우주 어디 카레 먹어봐.
저랑 우주 아빠랑.
아, 엄마가 하는 거 먹을 거야?
응? 아, 엄마가 먹여달라고.
우와.
음, 잘 먹어.
음. 음, 카레 한 입, 치즈 한 입.
치즈 올려주세요.
음.
음, 치즈가 너무 크지 않아? 응. 어이구 잘 먹어. 엄마 먹여달라는 거였구나.
우주 꼭꼭. 꼭꼭 어떻게 먹어? 아, 그렇게.
우주 안녕 해봐. 안녕. 어, 식사 중이라서.
음,
응, 싹둑 더 잘라줘. 조금만, 조그만하게 잘라줘. 너무 커.
짝퉁 해줘, 우주야.
싹둑. 영어로 감사하다고 말해줘.
Thank you.
여기, 여기 하, 하, hi my cute.
Hi, my cute, cute boy 우주. Thank you, 우주 family share with us so so cute baby boy every day.
헉, 엄마 올려주세요. 어이구 잘 먹어.
Healing heart every day.
누가 이렇게 잘 먹어요?
Thanks for watching Uju's live and thank you for watching the live stream.
아니야, 엄마가 여기야 오늘은. 아빠도 밥 먹어야 돼. 아빠도 맘마 먹으니까 어, 아빠도 한 입 먹으세요. 우주 엄마 치즈 올려줘야지. 응, 치즈 여기 올려줘. 치즈랑 같이 먹어야지. 어, 잘 먹어. 아니 어제도 이렇게 잘 먹어가지고.
아빠, 아빠.
아빠도 한 입 먹어.
아, 아빠도 먹을게. 아빠도 먹을게.
엄마.
엄마도 먹어.
아, 어? 그럼 엄마도 한 입 먹을까?
응, 아빠 먹을게.
그럼 우주도 스스로 먹어봐. 엄마도 한 입 먹을 테니까.
응.
우주 스스로 떠서 치즈 올려서 먹어봐.
어? 우주 아빠처럼 이렇게 숟가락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먹나 우주?
이렇게 스스로.
숟가락으로 먹을 수 있어?
자, 한 입씩 들어봐.
어디 보자. 우와. 어, 와, 우주야 치즈 아빠가 싹둑 해줄까? 응.
엄마 조그맣게 잘라줄게. 너무 크다.
음.
그래요.
자,
어디? 아, 어떻게 해야 돼?
엄마도 와.
어, 아빠도 할게.
응.
응. 아, 음.
저희는 이렇게 한 입씩 같이 먹어야 돼가지고.
우주야, 많이 먹었으니까 꼭꼭.
음, 꼭꼭, 꼭꼭.
응, 꼭꼭. 음.
꼭꼭 잘 먹어야 돼.
아, 럭키동 이모가 K 형주님, 제가 알아요, 이모. 우자, 이모 해봐.
엄마,
어?
이모. 이모 원래 하잖아.
언제부터 했어?
이모 한지 좀 됐는데?
난 몰랐는데?
우주야, 삼촌 해봐. 어, 그거 먹고 해, 먹고, 먹고, 먹고.
먹고 해. 이모 언제부터 했어?
이모는 좀 했는데?
몰라.
내가 라방에서도 한 번도 안 했나?
응.
이모는 몇 번 했었어.
라방에서 처음 한 것 같은데?
음, 그럴 수도 있겠다.
응.
음, 음, 음,
엄마 먹을까? 우주 고기.
음, 음,
조그만하게 잘라줘. 너무 커.
따뜻,
음, 싹둑.
음,
봐봐, 이모. 이모 처음 든다고.
아, 음.
드디어 이모, 이모 운다 울어. 이모 운대.
엄마, 엄마, 엄마,
아, 맞네요, 맞네요. 저번에 이모 하라고 그러면 맨날 아니라고.
엄마, 엄마,
우주야, 삼촌 해봐.
짱,
아, 쩡.
삼촌!
짱,
쩡. 그럼 이모 해봐.
삼촌!
엄마, 엄마,
이 이모.
<laughs> 귀찮아, 진짜. 어, 치즈 올려줘.
잘했. 아까 정말 잘한 거구나.
응, 응. 우주 좀 크니까 엄마 좀 잘라줄게.
따뜻,
응, 싹둑. 싹둑. 우주 밥을 왜 이렇게 잘 먹어? 어우, 여기 또 치즈도 있어.
뭐 우주 밥 잘 먹는다고?
우주 밥 엄청 잘 먹어요.
우주 밥 잘 먹는 보이야?
우주 보이 해봐.
네,
아, 아, <laughs> 우주야, 솔트 해봐.
시,
어, 아, 이번엔 제대로 안 하네.
우주야, 소금이 영어로 뭐야?
따고,
<laughs>
솔트 해봐.
이, 이,
오늘 잘하는데?
솔트.
솔트 하는데?
맞아, 이, 이발했는데 이번에는 유튜브 영상은 못 찍었어요. <gasps> 오, 잘 먹어. 요즘 우주가 이앓이가 있어서 그런지 너무너무 울었었어요.
따, 따,
울었었어. 새벽에 깨서 울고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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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또, 또? 또? 또야?
울었었어. 이거를 이거 하는 걸 좋아해, 걔. 입에 넣고
따,
음.
으, 이거 하는 걸.
아, 그거 또 해달라고?
어, 그걸 너무 좋아해.
음.
냠냠. 꼭꼭 씹었어?
아주,
뭐라고?
아주,
아조, 아조는 뭘까?
아직.
아직?
음.
아직? 냠냠.
김치 너무 맛있다, 그치?
응.
잘라놓으니까.
어, 우주 손 한번 지지 묻지, 지지 묻어.
지지, 지지.
우주가 숟가락으로 엎어줘봐.
손에 지지 묻잖아, 그렇게 하면은.
우주야, 숟가락 어떻게 쓰는 거야? 어, 그거 숟가락 어떻게 쓰는 거야?
끄,
그거를 어, 칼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야?
카레. 떠봐. 우주가 떠봐.
응.
쑥?
우주가 할 거야? 응, 해봐.
우주 아가라서 엄마한테 떠달라고 해. 아! 헉, 뒤집어서 해야지. 그럼 안 떠지지. 뒤집어서.
거꾸로.
근데 떠지네.
어.
<laughs> 잘했어. <laughs> 최고! 최고!
우주야, 숟가락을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돌려봐. 여기서 뒤로.
기,
그렇지, 뒤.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떠먹는 거야.
그렇지. 그렇게 돌리는 거야. 그렇게 떠먹어봐. 그렇지. 다시 잡는 거야. 어이구.
<gasps>
대단하다, 우주.
무슨 소리야?
어?
어?
우와.
왜 이렇게 잘 먹어? 오!
엄청 잘한다, 우주.
어? 무슨 소리야? 청소기? 아, 네, 맞아요. 우주가 파닥파닥으로 스타가 됐었는데 그때도 이제 분, 분유를 그렇게 먹어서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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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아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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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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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우주가 분유 먹을 때는 정말 편했던 것 같아요. 분유는 어, 아빠 저기서 밥 먹고 있잖아, 우주야.
음,
냠냠. 우주 치즈 올렸어. 먹을 거야?
음,
치즈 올린 거 먹을 거예요. 밥 왜 이렇게 잘 먹어? 우주 어제도 잘 먹었지?
우주 이제 아빠랑 먹을까? 엄마 이제 밥 먹으라고 하고? 엄마 아직 밥 못 먹었으면 이제 아빠랑 먹을까?
아빠랑 잘 먹을 수 있어?
어디? 아빠랑도 잘 먹나 볼까?
아빠,
음. 아빠가 해줘? 어, 알았어. 꼭꼭 씹어 먹고 꼭꼭 다 먹었음.
아빠, 아빠,
아, 옆으로 와?
음, 음, 우주 그
응, 응. 옆에 왔어.
엄마, 엄마,
배냇머리. 어, 엄마 맘마 먹고 우주야.
엄마는 옆에 있다. 아, 다 먹었으면 아 해.
아빠랑 밥 먹어.
엄마,
엄마도 밥 먹어야지.
엄마도 밥 먹잖아. 우주 한 입, 엄마 한 입 먹자, 알았지?
응.
음,
근데 우주는 치즈 줄 거예요.
아, 치즈가 있어야 되는구나. 아, 그랬어? 아, 우주가 치즈가 있어야 됐어.
<laughs> 근데 이제는 치즈 하루에 세 장 줘도 될 것 같아.
세 장?
응.
어. 괜 뭐 유제품 뭐 허- 허용량 그것만 안 넘으면 되지 않나?
오늘 아침에도 치즈 달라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
근데 그게 얼, 얼마인지 모르겠네.
너무 좋아해.
우유랑 치즈랑 다 합쳐야 돼서.
우주야, 그게 만지면 지진데. 꼭꼭 씹어 먹고. 꼭꼭 어떻게 씹어 먹어? 꼭꼭 해봐. 어, 그렇게 꼭꼭 먹는 거야, 입에 있는 거?
꼭꼭. 치즈. 치즈 여기 올려줄게요. 앙 해봐. <gasps>
더 크게 돼, 우주? 아!
눈이 커지는데? <laughs> 누가 이렇게 잘 먹어요?
어이!
<laughs> 근데 이거를 이 숟갈로 하다가 그 있잖아, 스테인리스 그 숟갈로 하니까 이게 이 소리 나가지고 아파.
아, 이거 빼. 응. 어, 아플 것 같아, 그거는.
어.
우와, 우주 거의 다 먹었는데?
잘 먹네 우주. 냠냠. 먹을 만큼 먹어.
아, 아니야? 아, 옆에다 두고, 여기다가 두고 먹어? 어, 알았어. 걷다 두면 돼. 아빠 안 가져올게.
치즈. 음, 여기다 올려줄게. 짠. 치즈 있으면 <gasps>
어, 꼭꼭 씻고 먹자. 꼭꼭 다 씻고. 다 씻고 다 먹으면 먹자. 아니야? 뭐가 아니야? 아직 다 안 씹었어? 다 먹었어? 뭐가 아니야?
어, 이거 뱉는 건가 봐. 어, 어.
아, 그래?
딱 아니야 이러고 하잖아.
뱉어봐. 뱉어봐. 아, 고기가, 고기가 많구나.
잘했어.
어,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어, 됐어, 됐어. 잘했어. 음, 고기가. 어, 고기 아니었어?
응, 잘했어, 잘했어.
음, 고기가 잘 안 씹혔구나.
응, 고기가 크, 클 때는 바로 뱉어, 알았지? 어린이집에서도. 선생님! 아니야! 이러면 선생님이 어, 우주야 뱉어 이럴 거야. 알았지? 응, 저요! 아니에요! 이렇게.
선생님 어떻게 불러, 우주야?
어.
어, 그렇지.
<laughs> 어.
그렇게 부르는 거야.
우주! 도와줘 해봐. 어, 그러면 선생님이 바로 헉, 우주 왜?
어, 그렇지.
우주 뭐 도와줄 거야? 이러면서 선생님 바로 도와주시잖아. 그지? 우주!
어, 봐. 어우, 그 아빠 상어가 있네, 그지? 밥을 이렇게 다 먹으면 아빠 상어를 볼 수 있어. 대단하다. 혹시 다 먹었니? 아, 아직 씹고 있어? 꼭꼭, 그렇지. 꼭꼭 씹어 먹어.
애들 같은 아들 하나 더 없구나.
아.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와. 우주야, 봐봐.
다 먹었다, 우주 다 먹었어.
이거, 이제 이거 하나만 먹으면 다 먹었어, 그지? 아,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내려놓고 할게, 내려놓고.
이건 안 먹을 거야?
아, 내려놓고 할게.
이건 안 먹을 건가 봐.
마지막. 박수! 우주 박수 칠 거야? 아니야, 안 먹을 거야, 이거는?
어, 치즈 없으면 안 먹어.
아.
끝! 아, 근데 많이 먹었어. 나 많이 떴으니까.
그만 먹을 거야? 어, 우주, 과일?
<laughs> 우주 과일 먹을 때 이거 꽂고 있어야지.
우주, 과일 먹을 때 그거 꽂고 있어야지, 우주야.
이거 뺄 거야? 빼줘? 우주 과일 뭐 먹을 건데?
우주, 배 먹을 거야, 키위 먹을 거야? 어?
키위.
키위? 배는? 배?
배를 내가 내일 아침에 줄게. 키위만 하나 주자.
알았어.
우주 키위 먹자, 키위. 키위 몇 개 먹을 거야?
띠띠.
어, 키위 세 개는 너무 많지 않을까?
응.
<laughs>
세 개는,
띠.
키위.
띠띠.
키위.
띠띠.
세 개는 조금 많으니까 오늘은 하나만 먹자.
기다려, 기다려. 우주, 박수 쳐봐. 우주 팬들이 일만 명이래. 일만 해봐.
띠띠.
어, 지지가 묻었어.
응.
지지가 묻었어.
응.
기다려봐.
띠띠, 띠띠, 띠띠.
지지, 지지. 우리 우주는 깔끔쟁이라서 지지를 잘 못 보세요.
응. 띠띠, 띠띠, 띠띠. 띠띠,
지지. 손에도 지지. 지지. 깨끗하다. 그치?
까이.
과일 아빠가 싹둑싹둑 자르고 있어. 아빠 어떻게 하고 있어?
까뚜.
싹둑. 우주 뭘로 자르는지 알아?
까이.
오, 칼.
가위라 그래서.
그래? 칼 해봐, 우주야.
까이.
가위 해봐.
까이.
그치, 가위지?
<laughs> 비슷비슷해가지고.
까이.
우주 골드키위 아주 좋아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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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집에서 좀 끊기지 않는 과일 중에 과일 키위 해봐.
까이. 끼.
골드 키위 해봐.
끼.
<laughs>
키위 사, 반 주면 알아서 먹나?
끼.
아니야, 좀 잘라줘야 돼.
사, 사분의 일, 사분의
아니, 너무 빨리 먹고 더 달라 그래서 조금. 음.
이렇게.
키위. 헉, 줘봐. 아빠 키위 자르고 있다.
이 정도로 주면 안 되나? 더 줘야 더 잘라?
어, 줘봐. 얘가 어차피 크면은 잘라달라 그래, 알아서.
따뚜, 따뚜.
싹둑 더 잘라?
응.
자.
기다려봐. 포크. 포크 줄게, 기다려. 우주 크면은 아빠한테 싹둑 해달라고 말해.
자.
우.
어, 그것도 먹어도 되는 거야. 꼭꼭 씹어 먹어. 어, 먹어, 먹어.
어. 어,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음. 어, 포크를 너무 많이 킨다. 음, 괜찮아.
맛있어?
어때? 맛있는 거 같아?
맛있어?
키위 괜찮아?
음, 이 맛이야.
우주야, 맛있으면 이렇게 응, 응, 응 해줘.
음.
<laughs> 귀찮아.
맛있어?
<laughs> 천천히 먹어, 천천히. 조금 크다.
어, 조금 커.
응.
우주야, 밥, 밥은 다 먹을 때까지 그 다음 숟가락 안 들더니. <laughs> 아빠 먹어도 돼?
나봐. 응.
아빠 그럼 아 해줘.
아빠 한 입 줘.
음.
아니야? 그럼 엄마. 어, 알았어.
아빠 한 입만 줘. 아.
음.
어, 어, 절로 가 있어?
아, 아, 알았어.
우주 과일 혼자 먹어? 다 같이 나눠 먹는 즐거움 몰라?
아, 우주야. 근데 조금 크니까 아빠 잘라줄게. 기다려봐.
반씩만 더 잘라줘.
줘봐. 아빠가 잘라줄게.
아빠가 조금 싹둑 해준대. 크다고.
너무 큰 거 같아.
싹둑 싹둑.
응.
응, 아빠가 싹둑 싹둑 작게. 우주 먹기 편하게. 그치? 포크로. 꾸아? 그렇지. 그렇게 먹을 거야?
아.
앙 먹을 거야?
자.
Hello. 냠냠. 몇 시? 어, 그래도 여덟 시다. 좋다.
응. 우주 키위 맛있어?
말해 뭐해 아빠.
우주 맛있어?
우주 그 이거 키위 누가 사줬어?
바바.
그럼 아빠 한 입만 주자. 아빠가 사줬는데.
어. 이거 아빠가 먹을까?
우주.
어어어어.
이거 바닥에 떨어지면 아빠 먹을게. 그냥 아빠 먹어도 돼? 어.
우주 아빠 떨어진 거 주면 어떡해. 아, 근데 이게 다 잘리지가 않았다.
아, 이것도 떨어진다. 아, 이거 또 떨어졌다.
다 제대로 안 잘려가지고.
음, 칼로 잘라. 이거 아빠 먹어?
응.
응.
키위 하나 잘라줄까?
안.
어.
이따 먹지 뭐. 우주 먹이고.
그러자.
그건 우주가 자른 것 같은데 방금 <laughs> 포크로.
어이구 잘 먹어.
우주 배부르지?
키, 키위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 진짜.
우주 배불러?
바바.
아빠 하나 줄 거야?
아빠 주는 거야? 어.
<gasps> 아이고 착해. <gasps> 진짜 착하다.
우와, 고마워.
<gasps> 와, 엄청 착하다.
우주 아빠 너무 맛있다. 근데 엄마도 줄 거야? 엄마 뭐 줄 거야? 그럼 엄마 줄 거야?
아. 음.
우와, 우주 엄청 착하다. 아이고, 아이고. 안쪽에 그렇지, 거기를 집어야 돼.
어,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음, 너무 맛있다. 오, 이거 읽어서 인사해줘.
음. Thanks for watching from Russia. I think the language is Russian.
우와.
이 우주 먹을 거 뺏어가면 화내요. 내 아빠가 장난을 워낙 많이 쳐가지고 우주의 화를 자주 돋궈요. <laughs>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한번 장난 쳐볼까 여기서?
아니마 아니마. 다 먹었다.
아, 우주 다 먹었다. 아, 우주 다 먹었다. 이거 이거 다 먹은 거잖아. 빵?
어, 빨리 줘.
아빠 먹어도 돼 이거? 이거 아빠 먹을게.
어, 알았어 알았어. 우주 먹어 우주. 우주 먹어 우주. 우주 거야.
아빠 꾹 해줄게. 아빠 꾹 해줄게. 구와.
응, 먹어.
아빠.
어, 아빠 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알았어. <laughs>
여덟 시간.
아, 다 먹었어?
엄마 접시 주세요. 엄마 설거지 할게요.
이제 아빠 가져가도 돼? 아, 그래?
우주야, 우리 이모 삼촌들한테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인사하자.
다 먹었다.
감사합니다. 안녕 해봐. 어, 안녕. 어, <laughs> 라방 종료할게요.
어, 이제 끝났어? 응. 우주야, thank you 해봐.
감사합니다.
까꿍.
까꿍. <laughs>
까꿍.
음.